자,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이고 C제곱 더하기 D제곱이 이라고 했고 에이씨 더하기 비디가 이분의 일이라고 했을 때 에이디 마이너스 비씨의 값을 구하라 이랬잖아. 여기에서 에이씨 플러스 비디의 제곱하고, 그러니까 얘의 제곱하고 얘의 제곱하고 더해보면 에이디 마이너스 비씨의 제곱을 더해보면 얘들 둘이 제곱을 더해보면 어떻게 되니? 제곱해볼게. A제곱 C의 제곱 더하기 이 A, B, C, D 플러스 B의 제곱 D의 제곱 더하기 A제곱 D의 제곱 마이너스 이 A, B, C, D 플러스 B의 제곱 C의 제곱 이러거든. 그지? 이 부분하고 이 부분하고 어쩌냐? 더하면 소거되지? 결국 뭐만 남냐? 얘들만 남아, 얘들만. A제곱 C의 제곱, A제곱 D의 제곱. 자, A제곱, 어, C의 제곱 더하기 D의 제곱 플러스 이놈은 B제곱 D제곱 B제곱 C제곱이니까 B제곱 C의 제곱 더하기 D의 제곱 이렇게 되는 거야. 공통인수 또 생겼지. 또 생겼잖아. 이렇게 C의 제곱 더하기 D의 제곱. 우리 C의 제곱 더하기 D의 제곱 알아. 이로. 자, C의 제곱 더하기 D의 제곱으로 묶으면 A의 제곱 더하기 B의 제곱인 거야. 이, 이는 사인 거지. 사. 사. 얘가 사인 거야. 얘가 사야. 얘가 사. 응? 근데 얘를 알아. 얘를 알아. 얘가 얼마? 이분의 일. 그러니까 이분의 일의 제곱 사분의 일 플러스 에이디 마이너스 비씨의 제곱은 사 이렇게 되지. 됐냐? 그러면 얘 이항을 하면 에이디 마이너스 비씨의 제곱은 얘가 뭐야? 사 마이너스 사분의 일, 사분의 사분의 십오. 그러면 문제에서 얘가 양수라고 나와 있다. 그지? 단 에이디가 비씨보다 크다라고 했으니까 양수라고 나와 있어. 그러므로 에이디 마이너스 비씨는 뭐니? 이분의 루트 십오가 되는 거야. 됐니?